안녕하세요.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공식 딜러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 보실 출고 차량은 이십사 년식 신형 랭글러 사하라 파워탑 상큼한 하이 벨로시티 컬러입니다. 차량 가격은 팔천이백사십만 원, 고객님이 버킷리스트였던 랭글러 사하라 파워탑 벨로시티 컬러에 헤드라이트 커버, 그릴 커버, 블랙 유광 도색, 앞범퍼 차체 컬러 동일하게 벨로시티 컬러 도색, 사이드미러와 뒷범퍼 그리고 하드케이스 커버까지 구해서 상콤하게 벨로시티 컬러로 도색해드렸습니다. 원톤인 사하라와 투톤감을 주기 위해 휠은 블랙 유광으로 멋있게 도색 작업해드렸고요. 트렁크 좌측 사이드 포켓, 우측에는 사이드 테이블 선반 포켓 작업, 멋진 테일게이트 듀얼 테이블, 차박 캠핑 시 차량 안에서 트렁크 도어 손쉽게 여실 수 있도록 rear door catch까지 튜닝해서 멋진 차량 출고해드렸습니다. 오늘 출고 고객님은 대전에 거주하고 계신 고객님으로 오랫동안 버킷리스트였던 신형 랭글러를 지프 읽어준 혁이한테 계약해주신 분이고요. 유튜브와 전시장에 많은 지프 공식 딜러들이 있기에 랭글러 영상 보시다가 고객님이 최종적으로 저한테 연락주신 이유는 당연히 할인이나 서비스도 좋았지만 랭글러라는 차량에 대해서 튜닝 및 정비, 차체 보증 유무, 검사 유무 등 고객님이 걱정하신 부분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시원하게 효자손처럼 궁금점을 긁어드려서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이 신뢰가 가고 출고 차량들 영상이 다 심플하게 튜닝해서 출고하는 게 딱 고객님 스타일이라고 했습니다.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신 고객님답게 제가 올린 여러 출고기 보시다가 그릴, 앞범퍼, 뒷범퍼, 사이드미러, 휠까지 도색해서 출고받고 싶다고 하셨고, 기존 이십삼 년식 오버랜드 모델에 장착돼 있던 하드케이스 커버도 구해달라고 하셔서 지프 읽어준 혁이가 구한 다음에 멋지게 벨로시티 컬러로 도색해서 출고해드렸고요. 트렁크 좌측 선반 포켓, 우측 사이드 테이블 선반 포켓, 테일게이트 듀얼 테이블과 rear door catch까지 튜닝해서 출고받고 싶다고 하셨고, 신형 랭글러 육십 개월 리스 견적 및 그리고 기존에 타고 계셨던 중고차 가격 등을 문의 주셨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랭글러 전국 최고의 비공식 프로모션 최저금리가 적용된 육십 개월 리스 견적 안내, 튜닝 시 보증 유무, 검사 유무, 장단점 및 가격도 저렴하게 안내해드렸고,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중고차 가격보다 더 높게 최고가 매매 도와드렸습니다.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사하라 파워탑 벨로시티 컬러 바로 배정받아서 멋진 튜닝 작업한 다음 고객님이 로망을 이뤄드렸는데요. 그런 멋진 랭글러 제원 가격, 프로모션, 서비스 내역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랭글러 사하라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릴은 둥근 디자인 요소가 적용되어 컴팩트해졌고, 칠슬롯 그릴 주변 블랙으로 포인트, 벌집 모양의 구멍을 더 크게 하여 냉각 성능 업그레이드, 그릴, 헤드라이트, 안개등 커버가 실버 색상이었지만 고객님께서는 그릴, 헤드라이트 커버를 블랙 유광으로 도색, 그릴 중앙 전면 카메라 장착, 이십사 년식부터 앞범퍼가 기존 오리주둥이 범퍼에서 북면 범퍼로 바뀌었습니다. 북면 범퍼는 오리주둥이 범퍼 대비 십 센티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며 사하라 모델은 숯불 모양 후크가 블랙 후크, 안개등 커버는 실버입니다. 미국에 있는 에디션 모델처럼 고객님께서 차체 컬러와 동일한 컬러로 범퍼도 도색하셨고요. 진정한 원톤 느낌이 사하라 모델을 볼 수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주간주행등, 안개등, 뒤쪽 테일 램프까지 엘이디로 적용되어 해가 저문 밤이나 어두운 환경에서 밝은 시인성 확보는 물론이고 낮에는 시각적 요소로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사하라 모델의 후드는 루비콘과 다르게 세련된 후드 적용, 앞유리를 앞으로 폴딩한 다음 워셔액 노즐 커버에 고정하여 간지나는 주행 가능합니다. 이십사 년식 랭글러부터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탑재로 전면 유리 상단 중앙에 센서 적용, 안테나는 전면 유리 패널 안테나로 대체하여 오프로드 시 안테나 걸림을 방지해 주었습니다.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사다리꼴 휀더는 사하라 모델은 차체 컬러와 동일한 휀더 적용으로 차량이 더욱더 넓어 보이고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래에 브리지스톤 에이치티 타이어 적용, 부드러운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으며 타이어 사이즈는 이오오 칠공 십팔 삼십이 인치입니다. 사하라 모델의 승차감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이백칠십이 마력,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을 주행해보면 이 톤이 넘는 차체를 움직여주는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가속감 느끼실 수 있으며 하이웨이 터레인 타이어로 저속 고속 주행 시 일반 승용차와 다름없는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십팔 인치 순정휠은 고객님께서 상담을 통해서 위아래 투톤감을 주기 위해 포스 있는 블랙 유광으로 도색하셨고, 랭글러 사하라는 측면 하단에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기본 장착되어 승하차 시 편리함과 약간의 mudguard 역할, 문콕 방지까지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붙잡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커버도 원톤감을 주기 위해 벨로시티 컬러로 도색, 커다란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열선 적용, 측면 시야 확보에 용이합니다. 루프의 스카이 원터치 파워탑 적용으로 터치 한 번으로 파워탑을 자동으로 열고 닫으면서 주행 중에도 파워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원톤이 매력적인 사하라의 짐칸은 측면부에서 볼 수 있는데요. 휀더 hardtop까지 차체 컬러와 동일한 컬러로 적용되어 차량이 더욱더 넓어 보이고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고객님처럼 특별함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사이드미러 범퍼 도색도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면부도 멋진 랭글러는 비상등, 방향지시등 점등 시 빨간색으로 점등, 정중앙에 스페어 타이어가 적용되어 랭글러만이 감성을 보여주며 스페어 타이어 중앙에 화질이 좋은 후방 카메라 적용, 고객님께서 하드케이스 커버 구해달라고 하셔서 지프 읽어준 혁이가 하드케이스 커버 구한 다음 벨로시티 컬러로 상콤하게 도색해드렸습니다. 뒷범퍼에도 네 개의 후방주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고객님들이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고, 도색의 경우 외부 업체에서 도색할 시 벨로시티나 얼클리어, 사즈그린 이런 희귀한 컬러들은 외부 업체에서 조색할 수 없기 때문에 도장 부스가 있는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작업하셔야 하는데요.
물론 공식 서비스센터에서도 다 해주진 않고 지프 읽어준 혁이가 근무한 전시장에서만 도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차 출고 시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고퀄리티로 도색해서 출고받고 싶으신 고객님들은 지프 읽어준 혁이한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이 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공간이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이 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에 딱 어울리는 차량이고요. 신형 랭글러 사하라의 실내는 전면 대시보드 디자인과 마감이 카본 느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블랙 가죽 시트에 황금 스티치가 적용되어 실내 포인트를 주며 가죽 시트의 패턴이 바뀌어 엉덩이 부분이 울림 현상을 사라지게 했습니다. 시트에 팔방향 전동 시트 적용, 일 열 시트와 핸들에 열선 적용, 터치 한 번으로 주행 중에도 파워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A필러와 B필러에 그랩 핸들 장착, 핸들 좌측 블루투스, 우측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 신형 랭글러에 적용된 십이 점 삼 인치 유커넥트 터치스크린은 기존 대비 다섯 배 빠른 속도를 가진 시스템 탑재해 작동 속도와 시인성에 만족감을 주며 맞춤형 차량 연동 플랫폼으로 직관적이고 사용법이 쉽고 안전하고 원활한 커뮤니케이션과 기존 내장형 내비게이션 티맵 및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무선으로 터치스크린 핸드폰을 미러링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적용하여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를 형상화한 모습이 다이얼 방식 컨트롤러, 엄청 큰 일반 기어봉이 있고 좌측의 주행 상황에 따라 이륜과 사륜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인 Selec-Trac 기어봉이 있습니다. 기어봉이 있기 때문에 기계식으로 보일 수 있지만 최신 전자식 컨트롤 내장한 지능형 사륜 구동 시스템이며 이륜 모드에서는 효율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 이 열 시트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이 열 탑승자분들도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이십사 년식 신형 랭글러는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안전등급도 높였습니다. 측면 충돌 시 승객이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전성까지 더 확보한 지프 랭글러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고객님께서 다른 전시장도 가보시고 많은 공식 딜러 영상 중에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지프 읽어준 혁 영상을 가장 신뢰해주시고 저를 믿고 좋은 인연 맺어주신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새 차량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전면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 열 차단 잘되는 고품질 반사 썬팅 서비스, 멋진 에메랄드빛 썬팅지로 작업하여 랭글러 컬러의 멋을 더하여 더욱 멋진 외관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나비 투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장착, 콘솔 박스 앞 작은 수납함 서비스, 운전석 왼발 디딜 곳이 없기 때문에 왼발 데드 페달 장착, 그리고 고객님께서 가장 원하셨던 도색 튜닝, 도색 비용 소급 지원해드렸고요. 필요 없는 서비스는 빼고 고객님들께서 원하는 맞춤형 서비스 지원해드립니다. 트렁크에도 많은 지프 굿즈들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두 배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고객님께서 다른 전시장도 가보시고 많은 지프 공식 딜러들과 비교도 해보셨는데 저한테 일부러 마지막에 연락주신 이유가 당연히 차를 더 잘 아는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지프 읽어준 혁이만이 전국 최대 비공식 프로모션과 맞춤형 서비스까지 적용하여 많은 고객님들이 신형 랭글러 계약해주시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고객님처럼 랭글러의 로망을 갖고 계신 분들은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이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위 상단 배너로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은 물론이고 고객님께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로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드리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랭글러 구매 시 튜닝하시는데요. 답답한 상담으로 지치신 고객님들께 전국 최고의 할인과 서비스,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다년간의 지프 영업사원 노하우로 튜닝 제품 설명, 장단점, 저렴한 가격, 보증 유무, 검사 유무, 구조 변경, 불법 튜닝인지 아닌지까지 효자손처럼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막힘없는 상담 약속드리고, 신차 출고 후 튜닝하신 번거로움 없이 신차 출고 전 원하시는 모든 튜닝 작업해서 신차 출고해드리겠습니다. 사후 에이에스 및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도 빠른 안내와 대처해드려 차량 타시는 동안 관리받고 있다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프의 결론은 언제나 지프 읽어주는 혁이입니다. 지금까지 지프 공식 딜러 최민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